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바로 당신에게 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다가올 미래에 대한 불안감, 혹은 이미 겪고 있는 고통 속에서 홀로 서 있다고 느끼실지도 모르죠. 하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당신이 두려움 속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이미 당신 옆에 계십니다. 오늘 그분이 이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을 굳건히 붙잡아 주실 겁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 말씀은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당신의 마음을 향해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말씀이 우연히 당신에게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믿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길을 잃은 듯 앞이 보이지 않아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분명하고도 따뜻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 짧지만 강력한 고백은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잠재우기에 충분한, 아니 차고 넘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은 때때로 잔잔한 호수 같다가도 예측 불가능한 거친 파도와 예기치 못한 폭풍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익숙했던 길을 잃고 낯선 곳에 홀로 남겨진 듯한 깊은 외로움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은 바로 그런 순간 삶의 가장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여 발이 떨어지지 않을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차오를 때, 그때마다 이 귀한 말씀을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지고 있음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계시며 당신의 눈물과 한숨 하나하나를 모두 헤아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당신에게 차갑게 명령하시듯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를 부드럽게 감싸 안고 위로하듯 따뜻하게 속삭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은 단순히 괜찮을 것이라는 막연하고 근거 없는 희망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신실한 약속, 그리고 강력한 동행이 마치 강물처럼 면면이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어떤 난관에 직면해 있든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라는 굳건하고 영원한 약속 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가장 힘들고 지칠 때, 세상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적인 순간에 누군가 옆에서 든든하고 따뜻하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진심으로 말해준다면 얼마나 큰 위로와 헤아릴 수 없는 힘이 될까요? 하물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시고 사랑이 지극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어떤 두려움도 그분의 압도적인 임재와 사랑 앞에서 눈 녹듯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에만 몰두하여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능력을 잠시 잊어버리곤 합니다. 마치 어두컴컴한 터널 속에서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발버둥 칠 때 터널 끝에 밝은 빛을 보지 못하고 좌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어둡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당신의 손을 굳게 붙잡고 계십니다. 그분은 단지 멀리서 당신을 안타깝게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함께 걷고 계신 가장 신실한 동반자이십니다. 당신이 넘어질 때 일으켜 주시고 길을 잃었을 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시며 지쳐 쓰러질 때 강한 팔로 안아주시는 분이 바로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뿌리째 흔들 수 있는 놀랍고 당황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분 안에서 평안을 찾으라는 강력하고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삶은 정말로 예측 불가능한 일들로 가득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져서 우리의 마음과 삶의 질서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깊은 배신감을 느끼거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소중한 계획이 예상치 못하게 좌절되거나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불의의 사고로 인해 삶의 기반이 흔들리고 모든 것이 불안정해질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낙담하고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인간적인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감에 짓눌려 숨조차 쉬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혼란스럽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당신에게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라고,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히 변치 않는 당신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라고요. 이 말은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시련, 모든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전능하신 주권이 여전히 살아 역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시야는 지극히 한정적이고 우리의 지혜는 너무나도 불완전하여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당신의 삶을 정교하게 계획하시고 당신의 모든 발걸음과 숨결 하나하나까지도 세밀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일로 인해 깜짝 놀라거나 극심한 당황스러움에 사로잡혀 있더라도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손길과 그분의 깊은 사랑을 신뢰하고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찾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의 동행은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상황을 즉시 바꾸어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기적적인 해결책이 당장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통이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분의 동행은 우리의 외부 상황이 아닌 우리의 내면, 즉 우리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바꾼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찼던 마음을 고요한 평안으로, 절망으로 가득 찼던 마음을 밝은 희망으로, 끝없는 불안으로 얼룩졌던 마음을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로운 능력입니다. 우리의 외부 환경은 여전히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함께 하신다는 강력한 사실을 깊이 깨닫는 순간 우리의 내면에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깊은 평화와 불굴의 용기가 샘솟듯 솟아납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굳건히 서 있는 닷 내린 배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견고한 말씀 안에서 평온을 찾고 굳건히 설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진리는 우리의 존재 이유가 되고 우리의 삶에 흔들리지 않는 가치를 부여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너무나 중요하고 결과가 두려워서 한 발짝도 떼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동행을 믿는다면 우리의 선택은 두려움이 아닌 믿음 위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어떤 길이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최선을 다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결국 그 모든 과정은 우리를 더욱 성장시키고 그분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임을 믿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은 단순히 일회성 위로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영원한 진리이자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의 선언입니다. 당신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하루의 고단한 일과를 시작할 때, 그리고 밤이 되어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이 말씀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당신을 붙들어 줄 것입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 이 말씀을 통해 당신은 혼자가 아님을 깨달을 것입니다. 실패의 쓴맛을 경험했을 때 이 말씀을 통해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움에 떨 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에 뿌리 내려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나무를 자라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당신 안에 깊고 영원한 평안을 심어주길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고통과 어려움, 슬픔과 두려움 속에서도 당신은 결코 단 한순간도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항상 함께 하시며 당신의 모든 눈물을 따뜻하게 닦아주시고 당신의 모든 발걸음을 섬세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시며 당신의 삶을 향한 아름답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이 말씀을 새겨 보십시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당신은 하나님의 지극히 사랑받는 소중한 자녀이며 그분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과 영원한 사랑을 품고 계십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영원한 평안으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여 당신에게 참된 자유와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묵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평안 안에 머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